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은 연예계에서 가장 핫한 이슈의 중심에 서 있는 한 인물, 바로 박나래 씨에 대한 이야기를 나눠볼까 합니다. 최근 그녀를 둘러싼 논란들이 꼬리에 꼬리를 물면서 방송 활동까지 잠정 중단하는 초유의 사태가 발생했죠. 도대체 무슨 일들이 있었던 걸까요? 지금부터 박나래 씨를 둘러싼 뜨거운 감자들을 하나하나 파헤쳐보면서 과연 진실은 무엇인지 함께 고민해보는 시간을 가져보겠습니다. 준비되셨나요? 자, 그럼 시작해볼게요. 여러분, 박나래 씨라고 하면 어떤 이미지가 떠오르시나요? 아마 많은 분들이 활기차고 유쾌하며 언제나 웃음을 잃지 않는 에너지 넘치는 개그우먼의 모습을 떠올리실 거예요. 저 역시 그랬습니다. 대한민국을 대표하는 개그우먼으로서 그녀는 나 혼자 산다를 비롯한 수많은 예능 프로그램에서 독보적인 존재감을 과시하며 대중의 사랑을 한몸에 받아왔죠. 특유의 입담과 재치, 그리고 망가지는 것을 두려워하지 않는 개그 투혼은 남녀노소를 불문하고 많은 이들에게 큰 웃음과 즐거움을 선사했습니다. 특히 나 혼자 산다에서는 친근하고 인간적인 매력을 발산하며 국민 개그우먼이라는 수식어를 얻기도 했습니다. 하지만 최근 그녀에게 쏟아진 논란들은 그야말로 충격의 연속이었죠. 그 중에서도 가장 먼저 수면 위로 떠오른 것은 바로 전 매니저 갑질 의혹입니다. 이 이야기가 처음 나왔을 때 저도 정말 깜짝 놀랐는데요. 전 매니저들이 무려 일억 원 상당의 손해배상 청구 소송을 예고하면서 박나래 씨에게 갑질, 횡령, 불법 의료행위 등 상상하기 어려운 주장들을 쏟아냈습니다. 와, 정말 듣기만 해도 아찔하죠? 이들은 박나래 씨가 직장 내 괴롭힘은 물론이고 특수상해, 대리처방, 그리고 심지어는 진행비 미지급까지 했다고 주장했습니다. 이게 사실이라면 정말 심각한 문제인데요. 좀 더 자세히 들여다보면 이전 매니저들은 박나래 씨가 이십사 시간 자신들을 대기시키고 심지어는 가족들의 사적인 일까지 시키는 등 그야말로 갑질의 극치를 보였다고 폭로했습니다. 아니, 개인적인 스케줄도 아니고 가족 일을 시키다니 이건 좀 너무한 거 아닌가요? 매니저라는 직업은 연예인의 스케줄을 관리하고 업무를 보조하는 전문적인 영역인데 사적인 심부름을 넘어 가족의 일까지 시킨다는 것은 명백한 업무의 범주를 벗어난 행위로 볼 수 있습니다. 이러한 주장은 일반적인 고용관계에서는 상상하기 어려운 형태로 소위 직장 내 갑질의 전형적인 모습이라 할 수 있습니다. 더욱 충격적인 것은 술을 마시지 않는다는 이유로 매니저들에게 폭언을 퍼붓고 심지어는 술잔으로 상해까지 입혔다는 주장까지 나왔다는 겁니다. 상해라니, 이건 정말 법적으로도 심각한 문제로 이어질 수 있는 부분인데요. 단순한 폭언을 넘어 신체적인 위해까지 가했다는 주장은 사회적으로 큰 파장을 불러일으키기에 충분했습니다.
이쯤 되면 많은 분들이 혼란스러우실 겁니다. 우리가 알던 박나래 씨의 모습과는 너무나도 다른 이야기들이니까요. 과연 이 모든 주장들이 사실일지 아니면 과장되거나 왜곡된 부분이 있을지 대중은 혼란스러운 시선으로 사태를 지켜볼 수밖에 없었습니다. 하지만 박나래 씨 측은 이러한 주장에 대해 근거 없는 주장이라며 강력하게 반박하고 나섰습니다. 그리고 단순한 반박을 넘어 법적 조치를 예고하며 전 매니저들을 공갈 혐의로 고소하는 강경한 대응을 보였죠. 양측의 주장이 첨예하게 대립하는 상황에서 과연 진실은 어디에 있을까요? 일방적인 주장만으로는 어느 한쪽에 손을 들어주기 어려운 복잡한 상황이 전개되었습니다. 이후 박나래 씨는 전 매니저들과 오해를 풀었다고 밝혔지만 동시에 모든 것이 자신의 불찰이었다고 인정하는 듯한 발언을 했습니다. 이 말 속에는 어떤 의미가 담겨 있을까요? 과연 오해를 풀었다는 것이 모든 의혹이 해소되었다는 뜻일지, 아니면 일련의 사건들을 덮기 위한 봉합일지, 혹은 개인적인 반성과 사과를 통해 관계를 회복했다는 뜻일지, 우리는 계속해서 이 상황을 예의주시해야 할 것 같습니다. 대중의 입장에서는 명확한 진실 규명을 원하지만 당사자들 간의 합의가 이루어졌다면 더 이상의 법적 다툼은 없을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이 사건은 박나래 씨의 이미지에 깊은 상처를 남겼고 대중은 그녀의 행동 하나하나에 더욱 엄격한 잣대를 들이대기 시작했습니다. 이것만이 전부가 아닙니다. 전 매니저 갑질 의혹으로 시끄러웠던 와중에 또 다른 초대형 논란이 터졌으니 바로 주사 이모 불법 의료시술 의혹입니다. 이 이야기는 또 얼마나 충격적인지 모릅니다. 박나래 씨가 주사 이모라고 불리는 지인으로부터 의료기관이 아닌 곳에서 수액주사, 그리고 심지어는 항우울제 처방까지 받았다는 의혹이 제기된 겁니다. 여러분, 주사 이모가 뭔지 아세요? 면허 없이 불법적으로 주사를 놓는 사람을 칭하는 은어입니다. 이게 사실이라면 정말 심각한 불법 의료 행위인데 박나래 씨가 여기에 연루되었다니 많은 사람들이 경악을 금치 못했습니다. 연예인이자 공인으로서 대중에게 미치는 영향력을 고려할 때 이러한 불법 행위에 연루되었다는 의혹 자체만으로도 비난의 목소리가 커질 수밖에 없습니다. 특히 항우울제와 같은 전문 의약품은 의사의 진료와 처방 없이는 투약할 수 없는 심각한 약품이기에 이 의혹의 무게는 더욱 무거웠습니다. 박나래 씨 측은 이에 대해 면허가 있는 의사에게 영양제 주사를 맞은 것이 전부라고 해명했습니다. 그리고 병원에서 인연을 맺은 의사에게 스케줄이 힘들 때 왕진을 요청한 것이라고 덧붙였죠. 언뜻 들으면 그럴싸한 해명처럼 들릴 수 있습니다. 영양제 주사 정도는 피로회복을 위해 맞을 수도 있고 왕진이라는 개념 자체는 불법이 아니니까요. 하지만 문제는 여기서 끝나지 않았습니다.
주사 이모로 지목된 어씨가 과거 자신이 내몽고 포강의과대학병원에서 교수로 재직했다고 주장했는데 알고 보니 해당 의과대학은 존재하지 않는다는 의혹이 제기된 겁니다. 맙소사, 거짓말이었던 걸까요? 한 개인의 학력이나 경력이 거짓으로 드러나는 것도 문제지만 하물며 의료와 관련된 중요한 부분에서 허위 사실을 주장했다는 것은 대중의 불신을 극대화시키는 결정적인 계기가 되었습니다. 이 사실이 밝혀지면서 논란은 걷잡을 수 없이 커졌습니다. 대한의사협회까지 나서서 면허가 없는 비의료인의 의료행위는 명백한 불법이며 방문진료로 본질을 흐려서는 안 된다는 입장을 밝혔습니다. 의협이 이러한 공식 입장은 박나래 씨 측의 해명에 힘을 실어주기는커녕 오히려 불법 의료행위의 가능성을 더욱 높이는 결과를 가져왔습니다. 그리고 더 무서운 것은 복지부에서 환자가 의료법 위반 사실을 알았다면 공범이 될 수도 있다고 경고했다는 점입니다. 이 말인즉슨 박나래 씨 역시 이 불법 의료행위에 대한 책임에서 자유로울 수 없다는 뜻이 됩니다. 만약 박나래 씨가 어씨가 의료 면허가 없는 상태에서 불법적으로 주사를 놓는다는 사실을 인지하고 있었다면 이는 단순히 피해자가 아닌 공범으로 간주될 수 있다는 매우 심각한 경고였습니다. 이 사건으로 인해 박나래 씨의 도덕성 논란은 더욱 불거졌고 대중의 실망감은 극에 달했습니다. 과연 이주사 이모 의혹의 진실은 무엇일까요? 그리고 박나래 씨는 이 상황에서 어떤 책임감을 느끼고 있을까요? 정말 궁금하지 않을 수 없습니다. 연예인의 사생활이라 할지라도 불법적인 요소가 개입될 경우 사회 전체에 미치는 파장은 상상을 초월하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이것이 끝이 아닙니다. 박나래 씨를 둘러싼 논란은 여기서 멈추지 않고 또 다른 의혹이 고개를 들었습니다. 바로 일 인 기획사 미등록 논란입니다. 박나래 씨가 모친이 설립한 엠파크라는 기획사에서 일 년 넘게 활동했는데 알고 보니 이 기획사가 대중문화예술기획업 등록 절차를 거치지 않았다는 겁니다. 여러분, 일 인 기획사든 아니든 연예기획업을 하려면 정식으로 등록 절차를 밟아야 합니다. 이건 기본적인 약속이자 규제인데요. 대중문화예술산업발전법에 따르면 연예기획업을 영위하려는 자는 반드시 관할 시도에 등록하고 영업을 해야 합니다. 이는 소속 연예인들의 권익을 보호하고 산업의 투명성을 확보하기 위한 최소한의 제도적 장치입니다. 만약 등록 없이 활동했다면 법적으로 문제가 될 수 있는 부분입니다. 작은 문제처럼 보일 수 있지만 기본적인 법규를 지키지 않았다는 점에서 또 다른 비판의 목소리가 터져나올 수밖에 없었습니다.
대중은 연예인에게 높은 도덕성을 요구하며 특히 법적, 행정적 절차 준수에 대한 기대치가 높기 때문입니다. 이 논란은 박나래 씨가 기본적인 법적 의무마저 소홀히 했다는 인상을 주면서 앞선 논란들로 인해 이미 실추된 이미지에 또 다른 오점을 남기게 되었습니다. 여기에 과거의 논란까지 다시 수면 위로 떠올랐는데요. 바로 노천탕 관련 의혹입니다. 예전에 박나래 씨가 엠비씨 나 혼자 산다에서 집 마당에 노천탕을 설치하는 장면이 방송되어 큰 화제가 된 적이 있습니다. 당시 방송에서는 박나래 씨가 직접 힘들게 노천탕을 꾸미는 것처럼 연출되었죠. 마치 본인이 직접 디자인하고 구상하여 어렵게 설치한 것처럼 방송에 비춰졌고 많은 시청자들이 그녀의 나 혼자 산다 라이프에 대한 동경심을 가지기도 했습니다. 그런데 나중에 알려진 바에 따르면 실제로는 업체로부터 무료로 노천탕을 설치받았고 심지어 직원들에게 고맙다는 말 한마디 없이 자신이 힘들게 꾸민 것처럼 연출했다는 주장이 제기되었습니다. 만약 이 주장이 사실이라면 방송에서 보여준 모습이 모두 연출된 것이고 실제로는 협찬을 받고도 마치 자신이 직접 한 것처럼 대중을 속였다는 비판을 피하기 어려울 겁니다. 이러한 뒷광고 혹은 내돈내산내 돈 주고 내가 산 연출 논란은 최근 연예계와 유튜브를 비롯한 미디어 콘텐츠 시장에서 끊이지 않고 불거지는 문제 중 하나입니다. 대중은 방송의 진정성과 투명성을 중요하게 생각하기 때문에 이러한 의혹은 연예인의 신뢰도에 치명적인 영향을 미미칩니다. 이러한 의혹들은 박나래 씨의 이미지에 큰 타격을 주었고 대중의 신뢰를 무너뜨리는 데 일조했습니다. 한때는 시청자들에게 신선하고 유쾌한 집콕 라이프를 보여주는 상징과도 같았던 노천탕 에피소드가 이제는 진정성 논란의 꼬리표가 되어버린 셈입니다. 이처럼 작은 논란들이 쌓이고 쌓여 결국 큰 파장으로 이어지는 경우가 연예계에서는 비일비재하죠. 이러한 논란들이 연이어 터지면서 박나래 씨는 결국 방송 활동을 잠정 중단하는 결정을 내리게 됩니다. 출연 중이던 엠비씨 나 혼자 산다와 티비엔 놀라운 토요일 제작진은 박나래 씨의 출연 중단 의사를 존중하며 하차를 결정했습니다. 한때 예능계를 종횡무진하며 시청자들에게 큰 웃음을 선사했던 그녀가 이렇게 갑작스럽게 방송에서 사라지게 된 것입니다. 이 소식을 접한 많은 팬들은 안타까움을 표했고 동시에 논란의 진실에 대한 궁금증을 쏟아냈습니다. 연예인에게 방송 활동 중단은 곧 대중과의 소통 단절을 의미하며 이미지 회복에 막대한 영향을 미치게 됩니다. 박나래 씨에게는 이번 잠정 중단 결정이 단순히 쉬어가는 시간이 아니라 자신을 돌아보고 대중의 신뢰를 다시 얻기 위한 중요한 전환점이 되어야 할 것입니다.
과연 박나래 씨는 이 난관을 어떻게 헤쳐나갈까요? 그리고 대중은 그녀에게 어떤 기회를 줄까요? 어쩌면 대중은 박나래 씨가 단순히 논란을 피하기보다는 진심으로 사과하고 책임지는 모습을 보여주기를 기대하고 있을지도 모릅니다. 여러분, 지금까지 박나래 씨를 둘러싼 최근 논란들을 집중적으로 살펴보았습니다. 전 매니저 갑질 의혹부터 충격적인 주사 이모 불법 의료시술 의혹, 그리고 일 인 기획사 미등록 논란과 과거 노천탕 의혹까지 그야말로 끊이지 않는 이슈들이 그녀를 괴롭히고 있습니다. 이 모든 논란의 중심에서 박나래 씨는 현재 방송 활동을 잠정 중단하고 자숙의 시간을 보내고 있습니다. 하지만 중요한 것은 단순히 활동을 중단하는 것만이 해답이 아니라는 겁니다. 대중의 시선은 싸늘하고 한번 실추된 이미지는 회복하기가 쉽지 않습니다. 명확한 해명과 진심 어린 반성, 그리고 다시는 이런 논란에 휩싸이지 않겠다는 강한 의지를 보여주는 것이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단순히 불찰이라는 모호한 표현보다는 구체적으로 어떤 부분이 잘못되었고 어떻게 개선해 나갈지에 대한 계획을 제시하는 것이 대중의 이해를 구할 수 있는 방법일 것입니다. 물론 모든 주장이 사실이 아닐 수도 있고 오해가 쌓여 부풀려진 부분도 있을 수 있습니다. 연예인의 삶은 늘 대중의 관심 속에 있기 때문에 작은 오해나 실수도 크게 부풀려져 논란이 되는 경우가 종종 있습니다. 하지만 대중의 신뢰를 회복하기 위해서는 무엇보다 투명하고 솔직한 소통이 필요합니다. 억울한 부분이 있다면 당당하게 밝히고 잘못한 부분이 있다면 진심으로 인정하고 용서를 구하는 모습이 중요합니다. 어떠한 경우든 대중과의 소통을 피하거나 회피하는 태도는 오히려 더 큰 불신을 초래할 수 있습니다. 과연 박나래 씨는 이 어려운 상황을 어떻게 극복하고 다시 대중 앞에 설 수 있을까요? 그녀의 다음 행보에 많은 사람들의 관심이 쏠리고 있습니다. 저는 그녀가 이번 일을 통해 더욱 성숙해지고 더 나은 모습으로 돌아올 수 있기를 응원합니다. 이 모든 논란이 그녀에게는 쓰디쓴 약이 되겠지만 동시에 자신을 돌아보고 재정비하는 소중한 기회가 될 것이라고 믿습니다. 앞으로 박나래 씨가 어떤 선택을 하고 어떤 모습으로 대중에게 다가설지 우리 모두가 함께 지켜봐야 할 것입니다. 여러분들의 생각은 어떠신가요? 댓글로 자유롭게 의견을 남겨주세요. 오늘 준비한 이야기는 여기까지입니다. 다음에도 더 흥미로운 소식으로 찾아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